한성대역에서 내려서 다시 우리 혜화역 승강장 하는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경찰분들은 저희는 지하철을 출근하고 있는 중이라 출근길을 막지 마시고요. 대한민국의 서울교통공사는 참 굉장히 돈을 많이 벌 것 같아요. 우리 휴가 간 직원도 휴가까지 반납하고 장애인들 출근하는데 와가지고 깜짝깜짝거리게 만드는 이 서울교통공사는 아마 이 계속 서울교통공사가 이런 태도로 이야기하면 뭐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한번 같이 해보시죠. 서울교통공사가 이런 방식으로 휴가 간 직원까지 와가지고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기만까지 하면서 약 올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서울교통공사에 대해서도 이제 매일 아침마다 보시죠. 그렇지. 매일 휴가 가지 마세요. 와서 깜짝깜짝거리면서 장난치시고 그러세요.